우리
이렇게. 너무 왜 모르, 모른 척 해주세요, 여러분. 너무 티나는데 나는 진짜 daehwi, daehwi 목소리가 안 들려. 하나도 없네. 저는 지금 daehwi 목소리가 제 귀에 들리긴 하지만 한청으로 들리는 것 같아요. 아니, 저렇게 불안할 일이야? <laughs> 아니 저게
엔지 다시 다시.
여러분 엔지래요.
왜 이렇게 초가 약해?
어, 리본도 있다. 우린 모른 척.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아, 너무 놀랬잖아, daehwi야.
몰랐죠. 처음에도 몰랐죠.
미안, 저희도 놀랐어요.
그래서.
어, 어.
쓰셔야죠.
희용 누가 희?
형님.
저희가 휘인데요.
아, 희용 아, 희용 팀은 여기다가.
왜 거 있으세요?
희용, 아.
희용 팀은 여기다 해주세요.
네네. 그럼 왜 저희가 더 작은 거죠?
저는 저희가 큰 거 할래요.
저희가 큰 거 할래요.
아니 자격지심을 여기서 느끼죠.
Oops oops oops.
물이랑 간장.
어, 나 칼 어느 손으로 써?
아, 잠깐만, 물 아니지. 이거 육수 좋지.
아, 육수.
형, 형, 형.
네?
망했어요.
망했어? 왜?
그럼 뭐야?
너무 좋다.
daehwi 안 먹어?
daehwi 배고프대.
설거지 해주려고요.
임김전? 아닌데? 임...
임긴전 당신이고요. 아. 당신이 왜 저 팀에 들어가 있어요?
저 팀 하고 싶었어요.
아, 어. 저 팀 하고 싶었다. <laughs> 동현이 형도 되게 목소리가 달달해서.
사랑해.
아, 뭐야?
사랑해.
아, 뭐야?
사랑해.
잘생겼네. 제가 사실 제 형이니까 이렇게 오글거리는 거지. 딱 봤을 때 잘생겼어요. 되게 잘 나왔어요. 진짜로. 진짜 잘생겼어.
He's gay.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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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Let, let me refute you point by point there. Number one, he's gay.
사랑해.
좋아요.
Okay, okay, okay. I, I knew this would happen. So what I've done is I've prepared some charts that might help illuminate the argument. Um, John, does this help? Does that help? Is, is this helping drill it home in some way?
Yeah.
짱. 좋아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Perhaps something more in a Venn diagram. How about this? Because you can see, you can see, you can see not gay, and he's nowhere near it.
바로 전화 걸겠습니다.
에빈이 안녕.
술 마신 거 아니지?
<laughs>
술 마신 거 아니지?
어, 무슨 브이앱 중이에요?
어. 무슨 브이앱 하냐면
음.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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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아!
응?
아니야?
뭐?
아니야?
뭐?
이걸 읽으려 했는데 형 또 나 때릴까 봐.
daehwi 오빠가 키 커요, 웅이 오빠가 키 커요라고 읽, 읽, 읽고 싶었대요. 근데 저는 굳이 대, 대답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어, 아, 그때 그때 다르지. 웅이 형이 컨디션이 좀 좋으면 조금 더 크고 잠 조금 푹 자면 조금 더 커요.
아.
동현 씨, 요즘 멤버 중 가장 늦게 일어나는 멤버 누군가요?
난 몰라.
youngmin.
난 모르지. 내가 어떻게 알아? 사실은 그거예요. 저는 일찍은 깨요. 근데 그냥 이, 이대로 그냥 가만히 있고 싶어요.
핑계를 대고 있어.